네, 안녕하세요. 느낌영어 제미쌤입니다. 오늘도 Basic Grammar in Use Unit 90, 아이고, 네, too에 대해서, 네, 이게 좌우가 달라가지고 제가 항상 이게 애를 먹습니다. 아직 익숙하지가 않네요. 자, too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겠는데요. 이 too는 이 89과에 나온 enough만큼이나 굉장히 회화에서 많이 쓰일 수 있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단어도 마스터를 해두셔야 되는데요. 뭐 too가 너무의 뜻이다, 이것만 알아가지고는 소용이 없겠죠. 이 too를 가지고 문장을 갖다가 굉장히 자유자재로 만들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 의미에서 이 too를 한번 같이 좀 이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우리가 too to 구문을 배우잖아요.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이렇게. 그런데 여기 이제 우리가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Too 다음에 형용사가 나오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to부정사로 이제 이어가는 건데, 그래서 우리는 어떤 잘못을 저지르냐면, 이 too, 이 too라는 것과 형용사, 그 부정사가 나오기 전에, to부정사가 나오기 전에 거기까지도 가능하다. 그런 문장들이 가능하다. to부정사를 안 쓰는 문장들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놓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책에서는 to부정사를 붙이는 게 뒤에 맨 밑에 나오죠. 그 중간까지는 그냥 too만 쓰는 게 나옵니다. 이게 이 책이 정말 훌륭한 점이에요. 이런 것들이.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어떤 고정관념을 깨야 되냐면, too 다음에 형용사가 나오는 그 too 다음에 형용사가 나오는 그런 걸로만 이걸 쓸 수 있다. 그걸 먼저 명확하게 알고 그 다음에 to 부정사를 붙이는 거는 옵션이고 필요할 때만 붙이는 거다. 이거를 명확하게 인식을 하고 이 to를 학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A를 보겠습니다. His shoes are too big. 여기서 이제 too를 발음할 때 약간 긴 듯하게 발음을 하는 게 맞습니다. Too big 이렇게 너무 길게 할 필요는 없지만 약간 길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his shoes are too big. 그래서 too에다 강세를 두면은 약간 길어지거든요. 그래서 강세를 두는 게 중요합니다. His shoes are too big 이렇게. His shoes are too big for him 이렇게. 너무 크다는 거죠. 그녀에게, 그에게는. 자, 여기서 제가 또 하나 더 말씀드리면, 그에게는 그러면은 에게는 to, 그냥 to 아니냐. 자, 누구누구에게는이 영어에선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를 향해서 가는 에게는이 있고 그를 위해서라는 의미의 에게는이 있습니다. 우리말로 하면 에게는 똑같지만 의미가 다릅니다. 그래서 그를 위해서라는 의미의 에게는에는 for를 쓰는 게 맞습니다. For him 이렇게. 그 다음 보겠습니다. There's too much sugar. 너무 많은 sugar. much랑 같이 썼죠. 많이 그렇게 하죠. 자주, 종종. There's too much sugar. 어디에? In it. 그 안에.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섹션 B. 이번엔 too와 이제 형용사를 쓰는 거죠. 형용사를 쓰는 것만 이제 나왔죠. Can you turn the radio down? 이렇게. 라디오를 down 해줄래? 이거는 이제 볼륨을 down 해줄래? 이런 말이죠. 그래서 Can you turn the radio down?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It's too loud. It's too loud. 이렇게 너무 시끄럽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 다음에 I can't work. 나 일할 수가 없어. I'm too tired. 이렇게 I'm too tired. 나 너무 피곤해. 자, 그 다음 문장. I think you work too hard. 내가 생각하기에 너는 너무 열심히 일해. 이렇게 너무 지나치게 열심히 일한다는 거죠. 여기서 too는 부정적인 의미입니다. 어떤 분을 제가 한번 만났는데 그분이 영어가 모국어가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은 영어를 굉장히 유창하게 잘하시는데 긍정적인 말을 하는데 too를 쓰더라고요. 이건 잘못된 거거든요. 이 too는 부정적인 의미의 too입니다. 긍정적인 의미로 너무 이렇게 하려면 so를 써야 돼요. This is so nice 이렇게. 근데 그분은 this is too nice 이렇게 하더라고요. 이거는 B 잘못된 거죠. 예, 부정적일 때만 too를 쓰는 겁니다. I think you work too hard. 넌 너무 열심히 일하는 것 같아. 지나치게 열심히 일하는 것 같아. 이런 의미죠. 그 다음에 section C를 보겠습니다. Too much, too many 이런 식으로 이제 쓸 수가 있는 건데 예문을 보겠습니다. I don't like the weather here. I don't like the weather. 날씨가 마음에 안 든다는 거죠. Here. 이곳에 어떤 지역을 얘기하는 거겠죠. 나라나. There is too much rain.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There is. 있다는 거죠. 뭐가? Too much rain. 너무 많은 비가 있다는 거죠. 이게 우리말로 번역을 하면 어색하죠. 하지만 영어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There is too much rain in this area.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let's go to another restaurant. 또 다른 레스토랑에 가자. There are too many people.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There are too many people here. 여기에는. Emily studies all the time. 에밀리는 항상 공부를 해. I think, 내가 생각하기에는 she studies too much. 너무 많이 공부를 한다는 거죠. Traffic is a problem. Traffic. 그래서 이제 traffic은 이제 교통을 얘기하는 거죠. Traffic is a problem in this town. 문제라는 거죠. There are too many cars. 이건 이제 셀 수 있는 거니까 many가 왔죠. There are too many cars. 너무 많은 차들이 있다. 그 다음에 section D. 자, the hat. 모자가 is too big. 너무 크다는 거죠. 누구에게는? For him. 그에게는. The music is too loud. 자, 음악이 너무 소리가 크다는 거죠. Can you turn it down, please? 그래서 turn down이라는 거는 소리를 좀 낮춰줄래? 이런 얘기죠. Can you turn it down, please? 이렇게. There's too much sugar. 너무 많은 sugar가 있다. In my coffee. 너무 달다는 거죠. There's too much sugar in my coffee. 셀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much를 썼죠. Too much sugar 이렇게. 그 다음에 I don't feel very well. 여기서는 이제 몸 상태가 안 좋다는 겁니다. I don't feel very well은 그다지 몸 상태가 안 좋아 이런 얘기죠. I ate too much. 여기는 이제 그쵸, 속이 좀 안 좋다는 거겠죠. I ate too much. 내가 너무 많이 먹었어. 과식을 했다는 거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to하고 형용사를 썼지만 그 다음에 to부정사가 안 따라온 경우를 지금 다 얘기를 하고 있죠. 이렇게 충분히 쓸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회화에서는. 그 다음에 to부정사를 붙이는 건 그 다음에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enough에 대해서 좀 나왔는데 The hat isn't big enough. 그 hat은 충분히 크지 않다. For him. 이렇게 했죠. 이건 이제 다르게 얘기하면 The hat is too small for him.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too가 들어가는 거가 enough가 들어가는, too가 들어가는 문장을 enough가 들어가는 문장으로 바꿀 수 있는 거죠. 물론 이제 긍정이 부정이 되고 부정이 긍정이 되고 이런 건 있겠지만 The music isn't loud enough. 그러니까 충분히 크지 않다는 거죠, 소리가. Can you turn it up, please? Turn down이 소리를 줄이는 거라면 turn up은 당연히 소리를 키우는 거겠죠. 그래서 can you turn it up, please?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there's not enough sugar. 충분한 sugar가 없대요. In my coffee. 내 커피에. 그러면 이제 이걸 다른 말로 하면 I need more sugar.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you are very thin. 넌 너무 말랐어. 근데 사실은 이거 이렇게 상대방한테 상대방이 뭐 말랐다, 뭐 뚱뚱하다 이런 얘기 함부로 하면 안 되죠. 영어권 문화에서는 이런 거 말 함부로 하면 안 됩니다, 사실. 근데 여기 이제 예문이니까 또 친한 사이라고 가정하고 얘기하는 거겠죠. You are very thin. You don't eat enough. 너 충분히 먹질 않아. 이런 얘기죠. 이건 이제 또 too로 바꾸면, too가 들어간 문장으로 바꾸면 you eat too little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2로, 이 섹션 2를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드디어 to 다음에 형용사, 그 다음에 to 형용사가 나오는 게 이제 예문이 나오는데, to 다음에 형용사 나온 다음에 끊고, 그 다음에 to 형용사를 붙인다고 생각하셔야, 그래야지 이 문장을 내가 제대로 습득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문장, 일단 처음에는 to 형용사가 안 나오고 이제 for 전치사 for를 쓰는 게 나왔는데, These shoes are too big. 이 신발이 너무 크다는 거죠. These shoes are too big for me. 그 다음 문장, It's a small house. 작은 집이래요. Too small. 너무 작아. For a large family. 대가족에게는, 대가족을 위해서는. 이런 얘기죠. I'm too tired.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보겠습니다. I'm too tired. 그래서 끊고, 뭐 하기에는? To go out. 나가기에는. 자, 이걸 우리가 이제 어떻게 배우냐면, 나는 나가기에는 너무 피곤하다. 이렇게도 배우지만, 나는 너무 피곤해서 나갈 수 없다. 이렇게 또 배우거든요. 내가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이렇게 하는 거는 저는 비추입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이 문장을 나중에 만들 때 부정으로 만들려는 그런 잘못된 생각이 들어갈 수 있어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I'm too tired. 난 너무 피곤해. 근데 그 다음 to부정사는 뭐뭐 하기에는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셔야 맞습니다. To go out. 나가기에는 이렇게 이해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It's too cold. 너무 추워. 뭐 하기에는? To sit outside. 밖에 앉기에는, 야외에 앉기에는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she speaks too fast. 그녀는 너무 빨리 말을 해. She speaks too fast. 뭐 하기에는? To understand. 이해하기에는. 근데 내가 이해하는 거죠. 내가 이해하는 거일 경우에는 for me to understand. 이렇게 되는 거죠. For me to understand. 이때 me의 액센트가 살짝 들어가네요. 그죠? For me to understand. 그래서 to부정사 앞에 우리가 보통 의미상의 주어라고 하는데 to부정사는 동사가 들어가는 거죠. 그 동사의 주체를 넣으려면 for 목적격, for me to understand, for him to understand 이런 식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죠? 이것도 연습을 많이 해야 익숙해지는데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to 다음에 형용사, 그 다음에 끊고 to부정사를 갖다 붙인다는 그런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이 to가 들어가는 문장을 좀 더 잘 구사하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느낌영어 재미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